안녕하세요, 디젤입니다. 오늘은 꼬맹이와 함께 펜 소개를 할 건데요. 네, 일단 이 펜은 제가 POP부, 학교에서 POP부라서 구매했는데요. 이게 하나당 2,500원이고요. 이거는 얇은 쪽, 굵은 쪽이 하나씩 있어요. 네, 이건 얇은 쪽이고요. 네, 얇은 쪽, 이건 굵은 쪽이에요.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굵은 쪽은 색깔 그다지 안 보여드릴 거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얇은 쪽 색깔. 굵은 쪽이랑 얇은 쪽이랑 색깔은 똑같고요. 하나당 2,500원, 두 개 5,000원 했습니다. 아니, 원래는 세트를 사려고 했는데 세트가 5만 얼마라서 비싸서 구입을 못했어요. 네, 그리고 다음 이거. 네, 이거는 그 형광펜인데 똑딱이 제품 4가지 색깔이에요. 아니, 제가 가지고 있는 건 4가지 색깔인데요. 제가 알기론 다이소에서 봤는데 보라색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이거입니다. 킹마커. 발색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네, 다른 형광펜들하고 비슷한데 뒤에 이게 볼펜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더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젤펜 소개도 해드릴 건데요. 젤펜은 이렇게 있어요. 네. 먼저 레드 이 색상이고요. 네, 오렌지, 그리고 블루, 네, 로얄 블루, 바이올렛, 핑크, 그린, 옐로우 그린, 블랙, 화이트 이렇게 있는데요. 네, 원래는 이거는 그냥 색깔로 나오는 젤펜인데요. 이 종류 말고 또 이거랑 똑같은 색인데 아니, 똑같은 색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거랑 똑같은 게 있는데 그거는 형광색으로 나오는 건데요. 형광색은 조금 더 진하고 꼬맹이님이 있어서 저는 오늘 소개를 안 했어요.
아무튼 이 세트는 10가지 색은 좀 비싸요. 9,600원이고요. 네, 형광색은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지? 하나당 1,000원으로 다이소에서 본 것 같은데 전 어디서 받아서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건데요. 네, 저것은 샤이닝 형광펜인데요. 이거랑 비슷한 류인데 저도 저기에서 잘 저도 이거는 안 쓰고 제가 요즘 이런 거나 고체 형광펜만 써가지고 잘 모르는데 아무튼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색깔은 이것도 색깔가 비슷합니다. 네, 그리고 고체 형광펜 소개를 할 건데요. 오. 네, 고체 형광펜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 두 개는 이게 두 개 세트고 이거 세 개 세트인데 제가 이것들을 친구한테 받고 그래서 세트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고체는 별로 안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이게 잘못 만지면은 다 저기 부러지고 손에 자주 묻어요. 그래서 별로 안 추천하는데 저는 학원 가지고 갈 때 이거를 학원 갈 때 이걸 가지고 가는데 그래도 좋아요. 네, 안은 옐로우만 보여드리는데요. 다 똑같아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아니, 제가 그리고 이거 발색은 이렇게 세 개만 보여드리는데요. 네, 이거는 그 옐로우 컬러 이거. 네, 이거는 블루 컬러. 네, 이거는 이 컬러예요. 그린 컬러. 네, 이상 끝났는데요. 제가 첫 방송이라서 좀 못하는데 다음에는 립밤 후기로 찾아뵐게요. 안녕.